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육사랑입니다. 오늘은 햇살이 굉장히 따사롭네요. 베란다 깊숙이까지 햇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기온은 지금 12시 45분인데요. 24.9도, 그리고 습도는 28%입니다. 굉장히 아이들이 좋아할 그런 상황인데요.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서 문을 좀 활짝활짝 열어주어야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며칠 전에 제가 몇몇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. 분갈이를 해주기 위해서 유튜브에서 요즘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요즘은 화초가게나 먼 데까지 농장이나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제 생각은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예쁜 다육이들을 많이 판매도 하시고 영상을 올려주십니다. 그래서 저로서는 굉장히 편리하게 아이들을 받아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다육이 몇몇을 데려왔는데요. 제가 원래 분갈이를 봄에도 하고 여름에도 하고 고수님에 따라서 겨울에도 하고 했습니다. 해본 결과 제가 겨울에 차라리 저희 집 베란다는 겨울에 한 아이들은 탈이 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늦은 봄이나 여름에 분갈이를 해준 아이들은 좀 탈이 나는 경향이 많았습니다. 키핑장이나 옥상이나 이런 데는 조건들이 좋아서 아무 때나 분갈이를 해도 아이들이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. 저희 집 베란다지 않습니까? 베란다는 아무래도 통풍이 좀 부족하고 햇빛도 부족하고 이런 탓인지 조금 늦은 봄이나 여름에 분갈이를 한 아이들은 탈이 나는 경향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름이나 봄에 나는 분갈이를 하지 않고 가을에 9월부터 2월까지 제가 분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. 2월까지는 괜찮은 듯 했습니다. 왜냐면 여름 돌아오려면 몇 개월이 아직 남지 않았습니까? 그러다 보면은 그 간에는 뿌리 활착도 좀 되는 것 같고 아이들이 적응하는 기회가 충분한 것 같았습니다. 그러나 3월도 괜찮은 듯 한데요. 탈이 나는 경우도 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희 집 베란다 환경에 맞게 9월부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월까지 분갈이를 마칩니다. 그래야지 아이들이 튼실하고 뿌리 활착도 잘 되는 모습을 봤습니다. 다른 환경에서는 사계절 다 하는 걸 봤습니다. 아이들 사계절 다 해서 예쁜 모습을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는 고수님들도 많이 봤는데요. 저희 집 베란다는 환경상 그렇습니다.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예운분하고 몇몇 아이를 데려온 적 있죠. 이 아이들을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저는 그 분갈이 영상을 올려 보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저희 집 베란다가 좀 협소하고 그러기 때문에, 그리고 요즘 분갈이 못 하시는 분 없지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굳이 분갈이 하는 영상을 올려 보내지는 않고 있습니다. 이렇게 며칠 전에 들여온 아이를 분갈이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또 이렇게 예운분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니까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아이들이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. 한 화분에 이렇게 심어주니까 굉장히 예쁩니다. 그래서 저는 2월 달까지 이렇게 분갈이를 마친 후에 이 아이들이 그 뿌리 활착이나 적응하는 기간을 갖도록 저는 이렇게 맞춰줍니다. 그리고 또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이 또 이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저로서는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도 저는 또 그 예쁜 아이들을 보면 자꾸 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러실 겁니다. 집에 있는 아이들은 생각지 않고 또 농장이나 화초가게나 가면 자꾸 새로운 아이들한테 눈길이 가곤 한답니다. 그래서 그게 <laughs> 저는 중독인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중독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까라는 생각도 때로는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집에 있는 아이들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이 아이들 관리를 더 예쁘게 해주기 위해서는 조금 그 중독성을 <laughs> 좀 <laughs> 참아야 될 듯 싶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진짜 화초 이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다 보니까 자꾸 새로운 아이들한테 눈길이 간답니다. 그런데 새로운 아이도 중요하지만 집에 아이들이 그 작은 아이 때부터 성장해가는 모습을 관찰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하나하나 이렇게 성장해 가는 모습을 관찰을 하다 보면 굉장히 그 뭐라 그러죠? 힐링이 된답니다. 그 차를 베란다에서 마시면서 하나하나 눈맞춤도 해줘가면서 이렇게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. 그러나 뭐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그 있으면서 막 바쁘면서 또 눈맞춤도 제대로 해주질 못하면서 그러면 그 여유가 없지 않습니까? 그 시간적인 여유라든가 마음 아이들의 그 돌볼 수 있는 여유라든가 이런 게 좀 부족하다 보면 또 아이들의 커가는 모습을 이렇게 하나하나 관찰할 수 없는 계기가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싫증이 날 것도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그 많이 다짐을 했습니다. 어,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만 잘 키워보자라는. 그런데 또 모르죠. 봄이나 여름에 가면, 화초가게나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또 손에 하나 둘씩 들고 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 공감하실 겁니다. 그러나 많이 억제를 하는 편입니다, 요즘은. 네. 이 아이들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다음에도 이 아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성장해 가는지 다시 한번 영상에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